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K7 프리미어를 들고 나왔습니다. K7 프리미어는 2.5 엔진이랑 3.0 엔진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3.0 엔진을 가진 노블레스 등급의 K7 프리미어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이 3.0 엔진은 정말 정숙하고 힘이 좋다고 저희가 항상 소개를 많이 해드립니다. 근데 오늘 이 차량도 마찬가지 3.0에서 동급 대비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의 around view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는 전동 트렁크며 뭐 내부에 뭐 전자 기어봉의 양통풍, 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는 당연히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준대형 세단들 정말 그 렌트 이력이 너무나 많아요. 오늘 이 차량은 렌트 이력까지도 없습니다. 네, 오늘 K7 프리미어 가지고 나왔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본적인 옵션들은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현재 키로수가 92,000km대를 주행을 했어요. 신차 보증마저도 한 7,000km가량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중고차로 구매하셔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차량 최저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고 이력이 있는 거 아니냐, 무사고 차량이지만 외판에 단순 교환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엔진 미션 하체는 당연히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1949만 원에 전달을 해드릴 건데요. 2.5 엔진을 보시던 분들은 비싸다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정숙하고 힘 좋은 6기통 3.0 엔진을 찾으시던 분들이 이 차량의 금액을 들으시면은 아, 싸다라고 느끼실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900만 원대에서 반자율 주행과 around view, 전동 트렁크까지 다 가져가면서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를 찾아라, 그리고 심지어 용도 이력까지 없다라는 차를 찾아봐라 라고 하시면 아마 찾기 힘드실 거예요. 이 차가 지금 유일하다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 19년 7월 등록된 20년형 차량이기 때문에 24년 7월까지는 신차 보증이 기간도 남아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방 감지기 당연히 잘 들어가 있고요. K7 프리미어부터는 무조건 네 발에 LED 라이트가 들어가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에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바로 레이더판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면부에 모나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보시게 되면 앞 타이어 한 40% 정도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은 이 사이드 부분에 되게 작은 아쉬운 스크래치는 존재합니다. 사이드 미러의 사이드 리프트 부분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에다 조그만한 붓칠 처리되어 있는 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외적으로는 깔끔합니다. 뒷타이어 tread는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보여주시게 되면은 그래도 깔끔한 편이죠. 뒤쪽으로 오셔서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3.0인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확실히 준대형 세단이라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골프백 3개 정도 저희가 들어갈 수 있다고 이런 차량 소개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데 정말 넓고 아래쪽에 추가로 수납 공간까지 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도 한번 보게 되면 이 차량 외판에 문콕이나 이런 거는 거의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만 한번 찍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이쪽에 붓칠 처리되어 있는 거, 이거 외적으로는 1스크래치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2열로 들어가 보시죠. 자, 2열에 탑승을 했고요. 가죽 컨디션 한번 보여주시게 되면은 짱짱합니다. 아래쪽에 발매트도 깔끔하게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도어 트림 쪽에 보여주시게 되면 2열 열선 시트 위치하고 있고요. 2열까지도 전좌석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 보시면 윈도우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열에서도 볼륨을 컨트롤할 수 있게 볼륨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그 밖에 조수석 walk-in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천장 부분에 오염이나 이런 부분은 없이 깔끔합니다. 1열로 넘어가시죠. 자, 1열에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스마트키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키로수가 92,294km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신차 보증이 한 7,600km가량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도 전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컨디션 보게 되면 정말 자잘한 약간 생활감? 그 정도만 느껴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밖에 깔끔합니다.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이랑 여기 보시면은 차간거리 유지 기능이 있는 버튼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밖에 이 좌측으로는 뭐 메모리 시트며 측후방 경고 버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사이드 미러에 불 들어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선글라스 수납함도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원격 시동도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에 블랙박스랑 대시보드 컨디션까지 깔끔하네요. 넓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당연히 사용 가능하다. 자, 그리고 제가 around view 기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후방 기어 넣어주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오디오도 한번 들어보게 되면 오디오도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프로토 공조기도 버튼만 눌러주시면 즉각적으로 연동되고 있고요. 시원한 바람도 바로 잘 나오네요. 냉매가스도 충분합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USB 단자 있고요. 이쪽에 핸드폰 올려주시게 되면 무선 충전 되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뒤쪽으로 2구 컵홀더에 전자기어봉 뒤쪽으로는 1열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후방 감지기, 핸들 열선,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리어 커튼은 이 버튼만 눌러주시게 되면 뒤쪽에 보시면 네, 저렇게 쓱 내려가고 네, 작동도 깔끔하게 잘 되네요. 그리고 나머지 armrest 공간은 깔끔합니다. 자, 정말 1949만 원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옵션 다 가지고 있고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 찾기 힘듭니다. 다음에 뭐 한 일주일 뒤에 연락 주셔서 찾아달라고 말씀하셔도 못 찾아드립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K7 프리미어 노블레스 등급 차량 소개를 해드렸고요. 6기통 엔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3.0 엔진 K7 프리미어를 좀 찾고 계셨다면 이 차량을 너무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도 덜 하셔도 되고, 그 밖에 뭐 저렴한 이유가 깡통인 것도 아닙니다. 뭐 필요한 around view나 반자율의 전동 트렁크까지 뭐 내부에서도 옵션 빠짐이 없었죠. 필요한 건 전부 다 들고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그냥 정말 저렴하게 나왔어요. 꼭 얼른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아래쪽에 총비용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